자, 크롬으로 들어가서 구글 설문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롬으로 들어가면 구글 창이 뜨게 되는데요. 먼저 여기 아이디 비번을 놓고서 어, 본인 구글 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는 제 노트북이라 지금 미리 들어가져 있네요. 선생님들도 자기 노트북이면 이렇게 그냥 바로 들어가실 것 같고, 혹시 바로 들어가지 않으면 아이디 비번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자기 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구글에 구글 설문지로 검색을 해보시고, 자, 구글 설문지로 이렇게 검색을 했죠. 구글 설문지로 검색을 하면 첫 번째, 두 번째 구글 설문지 로그인이 있어요. 자, 구글 설문지 로그인으로 들어가시는데 이게 어떨 때는 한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어, 창이 있을 수 있고, 지금 오늘은 첫 번째, 두 번째 구글 설문지 창이 있어서 이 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문지 창이 떴어요. 설문지 창을 한번 제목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교육사 모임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어네요. 제가 한글로 다시 한번 바꿔 쓸게요. 교육사 모임. 자, 여기 설문지 설명인데, 자, 선생님 모두 오세요. 선생님 모두 오세요. 자, 그 다음에 어, 첫 번째 밑에 있는 칸을 클릭을 하면 여기에 있는 아이콘들이 있는데요. 자, 여기는 안에다가 그림을 집어넣는 거고, 여기 있는 이미지 추가는 밖에 있는, 밖에다가 이미지를 추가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첫 번째 질문으로 선생님 성함을 적어주세요. 한번 해볼게요. 성함을 적어주세요. 적어주세요. 자, 그러면 성함을 적을 때는 한 줄로 적으면 되겠죠. 자, 여기 옆에서 어, 클릭을 하시면은 단답형. 자, 이름이니까 단답형으로 적으면 되겠네요. 또 장문으로 물어볼 때 객관식, 체크박스, 드롭다운 이렇게 쭉 경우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 이름은 단답형으로 적으면 되니까 단답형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름을 여기다 적어주시는 지금 질문지 항이 만들어졌고, 자, 이거는 뭔가요? 똑같은 그 페이지를 복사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만약에 잘못했을 때 또 필요 없을 때 삭제하는 거고요. 자, 여기는 이름은 꼭 적어야 되겠죠. 그래서 클릭을 해주시면은 필수 창으로 넘어가게 돼서, 자, 이름을 적지 않으시면 이 창이 넘어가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하나 더 복사해서, 자, 그 다음 질문을 뭐로 한번 해볼까요? 자, 몇 시까지 도착하실 건가요? 몇 시에 오시나요?
자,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하나 넣어볼까요? 자, 그러면 요거를 객관식 질문으로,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중에 있는데 객관식 질문으로 한번 어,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두 시, 그 다음에 여기는 열두 시 삼십 분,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한 시, 한 시. 자, 더 늦으면 안 되니까 한 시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객관식 질문을 하나, 질문지를 하나 만들었고요. 설문지를. 자, 하나 더 복사해서, 자, 우리 선생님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가요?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나누고 싶으신가요? 자, 이렇게 질문을 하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무슨 이야기 하고 싶으세요? 아, 네, 맛집 이야기. 맛집 이야기. 자, 또 무슨 이야기가 좋을까요? 아, 패션 이야기? 패션 이야기. 자, 그 다음 또 무슨 이야기가 좋을까요? 아, 자녀 이야기. <laughs> 자, 자녀 이야기 재밌죠? 자, 그 다음에 또 요즘 컴퓨터가 대세라 컴퓨터 이야기. 컴퓨터 이야기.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질문지를 쭉 만드시면 돼요. 자, 여기 항목도 제한이 없습니다. 무한정으로 질문하고 또 항목을 만드시고 싶으면 창의력이 나오는 한에서 많이 만드셔도 돼요. 자, 그리고 자, 여기 항목을 통하여서 또 체크박스도 하고 드롭다운도 하고 또 이런 식으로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질문지 형식을 만드시면 되고요. 자, 여기다가 또 추가하는 것도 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만약에 다 만드셨다. 그림까지 여기다 그림 하나 넣어볼까요? 자, 그림 하나, 제 노트북에 있는 그림이 아마 이제 탐색이 될 텐데, 자, 탐색을 한번 해서 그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제가 여기 인천 우리 이사장님이 그린 손수건 그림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업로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크게 업로드로 들어가서 클릭을 하니까 이 바가 활성화되죠. 네, 좀 작게 줄일게요. 너무 지금 예쁜 지도지만 차지하는 너무 많이 차지하고 있어서, 자, 이렇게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가요? 아, 여기 이렇게 예쁘게 들어갔네요. 자, 여기 밖에 이미지는 여기 바깥으로, 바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안에다가 이미지 넣으려면 이쪽에 클릭해서 넣으시면 되고요. 자, 완성을 했으면 여기 보내기를 한번 해볼까요? 위에 지금 창들이 있는데 여러 가지 창이 있는데 선생님들이 꼭 아셔야 될 거 보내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낼 건지, 메일로 보낼 건지, 자, 유알엘로 보낼 건지, 이게 바로 유알엘 주소로 보내는 창이에요. 자, 그러면 링크 유알엘 주소 창이 떴네요. 유알엘 너무 길죠? 단축을 누릅니다. 짧아졌죠? 자, 요거를 복사하시면 돼요. 복사하셔서 메일로 보내셔도 되고 카카오톡 보내셔도 되고 문자 보내셔도 되고 또 다르게 보내셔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 주소를. 그러면은 이 설문지 안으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